공중의 새와 들에 핀 백합화는 그들이 어떻게 믿음으로 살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뭐예요? 믿음으로 산다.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돼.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뭡니까? 믿음으로 산다는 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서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. 왜 아브라함이 믿음의 사람입니까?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그 땅으로 간 거예요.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있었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을 했습니다. 자기의 그 아들 이삭까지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. 노아가 왜 의인입니까? 왜 믿음의 사람이에요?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서 묵묵히 하나님이 만들라고 하신 방주를 백 년이라는 시간이 넘도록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노아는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롭다 여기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. 공중의 새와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는 거예요. 공중의 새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딥니까? 공중의 새가 자신의 삶을 막 염려합니다. 하늘을 날다가 떨어지면 어떡해? 걱정하고 염려해서 야, 우리 하늘을 못 날겠다. 그냥 땅에서 살자. 모든 새가 다 땅에 내려옵니다. 어떻게 됩니까? 여러분, 들에 핀 백합화 또 걱정과 염려를 합니다. 왜? 사람들에게 계속 밟혀서 너무 힘들어. 하늘로 올라가자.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여러분, 하나님이 지으신 이 모든 것들이 지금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자기의 있어야 될 그 자리에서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? 책임지신다는 겁니다. 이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냥 하나님이 먹여 살린다는 그 이야기가 아니라 믿음으로 살았다니까요. 공중의 새 믿음으로 산 거예요. 들에 핀 백합화 믿음으로 산 거예요. 자기가 있어야 할 그곳에서 꽃으로서의 그 역할, 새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하면서 있었기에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뜻 안에 있는 자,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, 그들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.